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루가 평강하기를 기원하면서 어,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느헤미야 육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그리고 칠 장 앞부분 잠깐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하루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시간 시간마다 찾아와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기도를 들어주셔서 우리 모든 형편 처지에 큰 축복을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는 가장 큰 이유는 말씀의 묵상이 우리에게 축복을 받는 지름길이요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합니다. 묵상하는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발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시옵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시대가 어렵고 또 현실이 난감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서 어려움이 해결되게 하시고 또 복잡함이 다 물러갈 수 있는 저희 모두에게 그런 축복 내려주시옵기 원합니다. 특별히 기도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앞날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다 아실 줄로 믿습니다. 미리미리 모든 것에 은혜를 주시고 또 미리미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축복을 내리셔서 악한 영들은 다 물러가게 하시고 오직 성령만이 우리를 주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느헤미야 육 장 일 절에서 칠 장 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 같이 답하였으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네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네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므헤다벨의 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둔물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하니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다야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또한 그때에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스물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에 관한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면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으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되지 못하였음이니라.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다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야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아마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비스베넷과 비그왜와와 느훔과 바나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아멘.
아멘.
어느 시대나 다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정적은 있게 마련입니다. 느헤미야와 같은 선한 일꾼, 또 하나님의 일꾼에게도 정적은 있었던 듯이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 정적이라기보다는 어찌 보면 우리의 일제시대 때에 일본 사람들에게 녹을 먹은, 그래서 나라를 팔아먹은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들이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제에 부역한 많은 친일파들 같은 사람들이 유대 땅에도 있었습니다. 여기 등장하는 산발랏 혹은 도비야 같은 사람들이 아주 대표적인 사람들입니다. 아, 그들은 나라가 어려울 때에 이미 외국으로 도망친 자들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서 억울함을 당하는 바로 그때에 이 사람들은 이미 외국에 자신들의 어떤 돈을 빼돌렸고 또 외국 사람들과 손잡고 짝짝꿍이 돼서 그들이 피할 곳을 다 마련한 이후에 포로들을 갖지 않고 완전히 도망했다가 느헤미야와 같이 이런 선한 일꾼들이 훗날 어려움을 무릅쓰고도 예루살렘에 와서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파, 보수하는 그런 일에 아주 적극적으로 방해 공작을 놓은 이런 사람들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느헤미야에게 아주 굉장한 어떤 그 공격적인 그런 용어를 하고 있습니다. 네가 결국에는 큰 제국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황제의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성벽을 준수해서 또 성벽을 다 정리해서 그나라의 왕이 되려고 하느냐. 결국에는 페르시아를 배신하려고 하는구나. 모함을 아주 극도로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 오늘 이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아주 신실하게 아닥사스다 황제의 명을 쫓아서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자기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성벽을 잘 준수했고 성전 수리를 완전히 마쳤습니다. 그랬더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런 느헤미야의 그런 수고와 또 땀을 기억한 많은 사람들이 훗날 예루살렘에 상당히 많은 숫자가 귀환을 해서 나라의 꼴이 제대로 이루어졌다 하는 것이 이후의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열심히 수고하고 땀 흘린 결과가 훗날 유대의 아주 큰 영광을 다시 이룩하는 그런 결과를 만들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애쓴 사람들의 땀과 수고가 헛되지 않았다, 그렇게도 볼 수가 있겠지요. 우리 하나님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우리 교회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 열심히 그런 신앙의 기반 위에서 열심히 주님 앞에 충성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수고를 반드시 기억하시고 씨 뿌리는 그런 농부의 수고를 기억하셔서 육십 배, 백 배를 결실케 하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축복이 오늘 우리에게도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도 우리에게 소중한 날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하루 종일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서 또 찬양하고 기도하는 가운데서 주님과 함께하는 저희가 되게 하시옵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특별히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행보에 함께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가정에 있든지 밖에 있든지 어디를 출입하든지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우리가 만나는 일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마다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나게 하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형제 자매들에게도 후손들에게도 은혜를 넘치도록 베푸사 저들의 삶에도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고 오고 가는 소식에 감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